18장입니다. 창세기 18장 1절서 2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18장 1절서 21절까지 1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 떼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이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멘. 이번 주 안양 미션홈 하는데 이 성경 구절 지난 주 거에 사라 이름이 나오니까 애들이 유주하고 유진이가 사라 이름 나오니까 엄마 <laughs> 엄마 이름 엄마 그랬더니 자꾸 사라가 나오니까 엄마야 엄마야. 그러니까 뭐라냐, 아, 여기는 사라고 나는 이사라야. <laughs> 나는 이사라고 여기는 사라고. <laughs> 그래서 그 이름이 나오니까 그 예나도 그 전에 엄마 이름이 사야가 나오니까 <laughs> 이렇게 이사야가 나오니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강단 말씀이 중간사 시대와 우주를 정복하는 시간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강단 말씀 통해서 깨달은 말씀이 우주를 정복하고 일곱 망대를 회복하는 아침 기도를 통해 원래 것을 회복하고 죽은 것을 살리고 운명을 바꾸는 서밋 타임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다, 그런 약을 붙잡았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아수르 군대에 의해서 망했거든요. 이렇게 아시리아라고도 하거든요. 아시리아, 아수르 군대에 망했는데 어떻게 망했느냐? 거의 북쪽 이스라엘은 거의 포로 잡아가서 혼혈 정책을 써갖고서 그 지역 사람을 서로 바꿔놨어요. 맞바꿔놨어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은 혼혈 민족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남쪽 유다 사람들이 그렇게 북쪽 이스라엘하고 만나기를 싫어했죠. 이렇게 혈통이 막 다 뒤섞여서 잡종이니까. 그렇게 해서 북이스라엘이 다 뿔뿔이 다 흩어지고 이렇게 다 소멸돼 버렸습니다. 근데 그 아수르가 남쪽 유다를 또 쳐들어왔거든요. 근데 그때 히스기야가 기도하면서 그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18만 5천을 다 송장이 되게 했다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아수르 군대가 그때 전멸을 당하게 됩니다. 그 전멸을 당하게 돼서 세력이 굉장히 약해졌거든요. 산헤립 혼자 살아서 도망갔어요. 혼자 살아서 자기 고국에 갔습니다. 근데 고국에 가서 산헤립도 또 자기 아들한테 칼로 찔려 죽었습니다. 아들인데 이제는 이게 쉽게 말하는 게 뭐 배달 뭐라 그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 이렇게 아들이 친아들이라기보다는 자기 부인이 왜 이렇게 바뀌라면 또 이제 뭐라고 해요? 그 무슨 아들 양아들 비슷한 거죠. 쉽게 말하면 거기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수르 군대가 굉장히 약해졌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아수르 군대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받게 됩니다. 바벨론에서 멸망받잖아요. 근데 바벨론에 의해서 또 이스라엘 남쪽 유다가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BC 586년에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 70년 만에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바사나라 페르시아가 그 바벨론을 점령해서 바벨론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그 바사나라 원년 고레스 왕 때 그때 이제는 이스라엘의 귀국 명령을 내리죠. 귀환 명령을. 그래갖고서 고레스 왕이 명령 내린 568년인가? 그래서 <laughs> 580년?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귀환하게 됩니다. 1차 귀환하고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몇 년 지나서 성전을 이제는 스룹바벨 성전을 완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북쪽 바벨론은 이제는 바사에서 페르시아에서 메데 바사에 의해서 이제는 멸망받게 되죠. 그리고 또 이제 그 페르시아 그 바사 나라는 어디에 의해서 멸망받냐면 이제 헬라에 의해서 멸망받습니다. 이 중간사 시대에 헬라에 멸망받고 그런 다음에 그 헬라는 로마에서 멸망받습니다. 로마 속국 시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겁니다. 중간사 시대에 그 말라기와 마태복음 그 사이 시대에 400년 사이에 헬라 나라의 그 알렉산더 대왕이 언어를 헬라어로 다 통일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언어의 고속도로가 생긴 거죠. 그리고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다 번역합니다. 그래서 70인역입니다. 70명이 번역했기 때문에 70인역이라고 하죠. 150명이. 그렇게 해서 그 성경을 전 세계에 보급할 수 있는 길이 열렸죠.
그런 다음에 그 기간에 로마가 이제 146년에 또 헬라를 장악했기 때문에 그 로마 시대에 또 이제는 모든 길을 다 로마로 고속도로를 세 개의 고속도로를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로가 통일됐죠. 언어가 통일됐죠. 도로가 통일됐죠. 복음 전할 수 있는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다 바탕이 마련됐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유능한 그런 인재를 불러서 헬라어 능통하죠. 거기다 성경 능통하죠. 그또 로마 시민권자죠. 그러니까 로마에 완전히 복음 전할 수 있는 바탕이 딱 깔린 겁니다. 그래서 세계 복음화가 그때부터 막 시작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 하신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는 아침마다 우주를 정복하는 시간이다. 기도할 때 바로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 포로 시대 때 아무것도 일이 안 일어난 것 같지만 하나님이 굉장히 갈급하게 놓으셔서 포로 시대 때 바벨론은 포로 잡혀가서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특히 뭐 다니엘은 말할 것도 없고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기 위해서 그러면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그 시대에 최고 많은 선지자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래서 선지서에 쭉 보면 구약 끝에 보면 그 선지서가 굉장히 많잖아요. 막 12개 선지서가 나오잖아요. 그것이 다 거의가 포로시대 때 많이 생긴 겁니다. 그 말씀이 많이 선포되고 그 기도 응답의 결과로 바로 400년 중간사 시대 때는 이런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바탕이 깔리고, 그리고 BC 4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죠. 원래는 BC 0년이라고 해야 되는데 계산을 잘 착오해 갖고서 4년이 차이가 나갖고서 BC 4년이라고 하는 거죠. 원래 예수님 기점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BC 0년이 돼야 되거든요. 예수님 탄생이. 그러니까 주전, 주후, 주님 오시기 전, 주님 오신 후, 기원전, 기원 후, 기독교 원년 전, 기독교 원년 후, BC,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이라는 뜻이죠. AD, Anno Domini, 그 라틴어로 Anno Domini, 우리 주님의 시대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님의 고날짜를 중심으로 해서 세계 역사를 반으로 딱 나눈 겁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죠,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주를 정복하는 시간이다. 아브라함은 상수리 수풀 아래다 단을 쌓고서 늘 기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예배 중심으로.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 중심으로 모든 역사하시죠. 그러니까 우주를 정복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오늘 제목이 아브라함의 은혜 생활입니다. 여기 있네요.
아브라함의 은혜 생활. 서론에 보시면 아브라함은 언약을 믿고 기도 생활을 계속했습니다. 언약의 백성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길을 계속 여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보의 몇 페이지죠? 예, 주보 12페이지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땅까지 이르러 증거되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까지 증인될 것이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보니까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라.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에 만민에게 가라. 바로 이 언약 붙잡고 가는 길에 하나님이 계속 역사하셨다. 이때마다 하나님은 새로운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나갈 때 하나님은 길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힘을 주시고 그리고 전도의 문을 계속 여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3절에 보니까 15나라 전도문이 열리고요. 3장 1절에서 10절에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4장 1절에서 5절에 보니까 제자가 막 4천 제자 5천 제자 막 일어나고 6장 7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전역에 복음이 증거되고 8장 1절에서 8절에 사마리아에 8장 26절에서 40절에 에디오피아 여왕 그 내시가 복음 받게 되고 그래서 에디오피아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 일어나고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10절에 보니까 아나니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돌아오고 10장 1절에서 45절에 고넬료가 돌아오고 11장 26절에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지고 13장 1절에서 4절에 안디옥 통해서 세계 선교사가 파송되게 되고 14장 20절에서 24절에 보니까 루스드라 지역 중심으로 디모데 같은 제자가 나오고 16장 12절에서 15절에 루디아 같은 제자, 16장 18절에 빌립보 지역에 귀신이 떠나가고 16장 19절 31절에 보니까 빌립보 감옥의 역사가 일어나고 17장 1절에서 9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지역에 야손 같은 제자, 18장 4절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은 제자, 19장 10절에 보니까 그 에베소 지역에 두란노 서원 중심으로 많은 제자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전도문이 계속 열렸죠. 어떻게 이런 역사가 계속 일어났느냐? 늘 아브라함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는 일을 지속할 때 이런 응답의 문들이 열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디서 은혜 받았느냐? 창세기 18장 1절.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그 상수리 수풀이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곳이 어떤 곳이었냐? 창세기 13장 18절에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하나님께 예배하던 그 제단이 있는 곳입니다. 창세기 13장 18절에 단을 쌓고 예배하고 은혜 받는 그 현장에 바로 하나님이 나타났죠. 창세기 14장 14절에 보니까 늘 은혜 받고 있다 보니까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안 되죠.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들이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연합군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두려워서 숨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은혜 받고 있으니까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318명 자기 수하들 데리고 가서 밤에 가서 그들을 다 무찌르고 오죠. 은혜 받고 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죠. 두 번째입니다. 은혜 받고 있는 그 자리에 주의 천사를 보냈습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잖아요. 바로 아브라함이 그 은혜 받는 그 자리에 창세기 18장 2절에 보니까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사람 모양으로 보인 겁니다. 세 명이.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창세기 18장 2절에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것이죠. 천사 3명을. 그리고 창세기 18장 3절에서 5절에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씻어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그래서 바로 그 천사를 대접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18장 6절에서 7절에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그래서 정성껏 손님 대접한다고 대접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천사였어요. 그래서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다 이렇게 말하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 속에서 바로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 기회. 천사를 대접할 수 있는 바로 이런 축복이죠. 이렇게. 근데 그때 그 고린도후서 6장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거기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말라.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이때 천사가 중요한 소식을 전해주죠. 바로 너에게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들의 약속입니다. 지금 나이가 몇 살이냐? 99세예요. 아브라함은 99세. 그리고 사라는 89세. 그러니까는 너털웃음 웃는 겁니다. 내가 이 할망구가 어떻게, 또 아브라함은 내가 이 100세 됐는데 어떻게. 근데 약속하신 그대로 응답이 되죠. 아들을 약속하게 되는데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에 특히 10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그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아들 낳기 딱 1년 전에 딱 이렇게 1년 전에 딱 온 것이죠. 그러면서 내년 이맘때에 아들 낳을 것이다. 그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성취가 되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러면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예언까지 말씀하시죠.
창세기 18장 16절에서 21절에 특히 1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내가 숨기겠느냐 그렇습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숨기겠느냐. 소돔과 고모라 멸망시키려고 내가 지금 작정하고 있다. 너무 이렇게 막 그 악한 그런 내용이 악하기 때문에 그걸 내가 확인하러 왔다 그랬죠. 확인하러 왔다. 그 주의 사자를 보내서 확인하러 왔다. 물론 하나님 다 아시죠. 근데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메시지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는 일을 네게 숨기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는 일을 계속하고 정시기도 무시기도 늘 영적인 그 나를 그 은혜 속에 늘 집어넣고 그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시기도 무시기도 또 집중기도 늘 은혜 속에 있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망대. 하나님의 망대, 성삼위 하나님의 망대, 그리스도의 망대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와도 문제가 문제로 안 보이고 그 속에 답이 보이는 겁니다. 갈등이 와도 그 갈등 자체 속에서 우리는 갱신할 것 찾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가 와도 위기 속에서 오히려 기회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그래서 우리는 은혜 생활 속에 늘 있을 때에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된다. 다니엘은 오히려 포로로 가서 최고 응답받았잖아. 이렇게 네 왕을 섬겼으니까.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 또 벨사살 왕, 다리오 왕, 또 고레스 왕, 그 네 명의 왕을 섬길 정도로 몇 살 살았습니까? 한 8, 90세 이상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어린 소년으로 갔거든요. 한 15살 정도에 갔어요. 이렇게 가고서 거기서 이제는 3년 동안 공부해 갖고서 거기서 이제는 학업해서 최고 우등생 돼 갖고서 그러니까 총리가 돼 갖고서 죽을 때까지 거기서 응답받은 겁니다. 그 문제 속에 오히려 더 큰 응답을 받았죠.
그 은혜 생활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어떤 언제가 좋냐? 아침이, 하루 시작하는 아침이 중요하다. 아침은 우주를 정복하는 시간이다. 낮은 확인하는 시간이다. 응답을. 저녁에는 답을 얻는 시간이다. 이런 귀중한 축복 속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춘덕 장로님은 아침에 일부 예배 마치고 그 주산대회가 저 대전에서 있어서 아침에 부랴부랴 가셨답니다. 가시면서 그 KTX 타고 가셨나 본데 거기서 우리 예배 메시지 잘 들었대요. 이렇게 그 조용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아주 집중해서 잘 들었대요. <laughs> 메시지. 이렇게. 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은혜 생활 지속할 때 하나님은 어떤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아니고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가는 발걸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